기아차 2018년형 카니발 출시 가격은 3,045만에서 3,970만 원. 데일리 가바콩 중기자. 기아차가 공간 활용성을 강화한 카니발을 출시했다. 기아자동차는 안전 및 편의 사양을 강화한 2018년형 카니발을 출시한다고 3일 밝혔다. 2018 카니발은 편의 사양을 확대 적용하고 7인승 공간 활용성을 강화한 매직 스페이스를 신설했으며 9인승 모델에 내장 고급감을 향상시킨 노블레스 스페셜 트림을 추가하는 등 상품성을 강화한 것이 특징이다. 사진 기아차 2018 카니발 이차는 2018년형 카니발의 후측 방경보 시스템을 7인승 전 트림과 9인승 프레스티지 트림 이상의 기본 적용해 주행 안전성을 향상시킨 점이 특징이다. 이와 함께 기존 최상위 트림에서만 선택할 수 있던 주행보조 시스템 드라이브와 이중을 전체 트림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어라운드 뉴 모니터 등을 확대 적용했다. 여기에 애플 카플레이와 기아, 티맵을 신규 적용해 스마트폰과의 연결성도 강화했다. 사진. 카니발 스탠드업 시트. 신규 적용된 매직 스페이스 모델은 2열의 스탠드업, 스탠드업 기능을 갖춘 매직 스페이스 시트를 적용했다. 텐탠드업 기능을 통해 2열 좌석을 앞으로 일으켜 세우고 3열 시트를 바닥으로 수납할 경우 운전석 뒤편의 적재 공간이 대폭 넓어진다. 이와 함께 매직 스페이스 모델은 차별화된 이미지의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을 적용해 스포티한 이미지를 구현한 것이 특징이다. 사진. 기아차 2018 카니발 매직 스페이스. 또한 9인승 모델에는 나파 가죽 시트, 도어, 센터 트림무드 그레인, 주플러스 우드 그레인 스티어링 휠등 고급 내장 사양을 적용해 고급감을 향상시킨 노블레스 스페셜 트림을 추가해 고객 선택 폭을 넓혔다. 기아차 관계자는 카니발이 다양한 안전 편의 사양을 더한 2018년형으로 새롭게 태어났다. 며 한층 다양해진 라인업으로 고객들에게 최고의 만족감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 판매 가격은 7인승능 리무진 디젤 모델이 3,540만에서 3,970만 원. 가솔린 모델이 3,750만 원이며, 9인승 디젤 모델이 3,045만 원에서 3,885만 원. 가솔린 모델이 3,580만 원이며, 12인승 모델이 2,755만에서 3,630만 원이다.